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인피니티 Q70 3.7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5년식, 주행거리는 67,000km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top쪽 보시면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없는 깔끔한 상태네요. 다음으로 본넷 보시면 이쪽에 붓터치 살짝씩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나머지는 컨디션 양호하고요. 그 밑으로 범퍼도 쭉 보실게요. 네, 범퍼 쪽 스크래치 깨짐 없고요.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보실게요. 제일 먼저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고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앞쪽 6.58로 80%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미러 역시도 컨디션 좋고요. 도어도 쭉 보실게요. 네, 이곳에 붓터치 살짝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나머지는 컨디션 좋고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 네, 링크 쪽에 생활기스 있네요. 뒤쪽도 제로로 맞췄고요. 네, 뒤쪽 5.82로 70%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쭉 살펴보셨는데, 네, 붓터치 아주 살짝씩 군데군데 있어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트렁크 실내 보도록 할게요. 실내 공간 보시면 네, 생각보다 꽤 넓고요. 깨끗하게 유지도 잘 되어 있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 손상 없는 깔끔한 상태네요. 도어도 쭉 보시면 네, 붓터치 살짝씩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네, 쭉 보시면서 사이드미러 컨디션 보실게요. 네, 이곳에 붓터치 있고요. 다음으로 보조석 앞쪽 휠 보실게요. 네, 손상 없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 타이어 4쪽 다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계기판 보시면 67,958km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핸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세요. 다음으로 운전석과 보조석 전동 시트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편 보시면 네, 리어 커튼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도 잘 되는 것도 확인했고요. 다음에 위쪽 보시면 ECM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더 위에는 선루프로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네, 작동도 잘 되네요. 아래 보실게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역시도 잘 작동하네요. 다음으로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요. 쭉 보시면 주행모드 조절 가능하시고요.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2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제일 먼저 공간 넓고요. 앞쪽에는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컵홀더랑 수납 공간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뒷자리도 양쪽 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전동 시트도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보시면 뒷자리에서도 네, 리어 커튼 조작도 가능하시고요. 네, 이제 시트 상태도 벗겨지거나 갈라짐 없고요. 쿠션감도 굉장히 좋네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엔진 쪽 쭉 보실게요. 네, 엔진 쪽 쭉 보셨는데 외관상 누유 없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는 없고요. 그 앞으로 현가장치 서스펜션 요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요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 텐데요. 네, 이 차량 쭉 보시면 네, 누유 없고요. 왼쪽에서도 보시면 누유 전혀 없고요. 그 앞으로도 보시면 네, 누유 없는 거 확인했고요. 성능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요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요격 이탈 없고 부식 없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인피니티 Q70 3.7 프리미엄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로 차량 컨디션조차도 매우 좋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